자리 잡고 있을 때 거기서 이부와
계시겠지만 우리 불기 2566년 부처님오신날 봉축 법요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원덕사 불자에 강천 이철 회장님의 명종이 있겠습니다. 타종은 5번입니다. 부처님 전에 헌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육법 공양이 있겠습니다.
향 공양, 해탈의 향을 지극한 정성으로 애경하여 올립니다. 등 공양, 반야의 등을 지극한 정성으로 애경하여 올립니다. 차 공양, 일심정례하옵고 지극한 정성으로 감로차를 올립니다. 과일 공양, 보리의 과일을 지극한 정성으로 애경하여 올립니다.
국장님들 경례. 자, 박수 한번 해주세요.
건강하십시오. 세계에서 내가 다 한 거예요, 이거. 이쁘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오색 실에다가.
네.
금광.
우리 거사님, 하여튼 반갑습니다.
네.
예, 수고하세요. 예. 우리 거사님들,
고사님 건강하시고.
불기 2566년 부처님오신날 봉축 발원문. 지혜와 복덕을 갖추시고 온 누리에 항상 계시며 대자대비로서 일체 중생을 두루 살펴주시는 부처님이시여. 불기 2566년 석가모니 부처님의 탄신일을 봉축하오며 사바세계의 모든 중생들이 부처님의 가피 속에 참된 성품을 이루게 하시옵고 사바세계에서 고통받는 모든 인간들과 축생 미물까지도 부처님의 자비 광명 속에 피안의 성불을 이루게 할 수 있도록 부처님의 마정수기로 거두어 주시옵소서.
2566년 부처님오신날 봉축사. 만천하에 본래의 부처를 선언하시며 생명의 존엄과 자유를 내보이시어 일체의 중생들을 생사윤회의 고통에서 구제하고 본래 참 나의 불성을 밝혀 행복하게 사는 아름다운 세상을 시현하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마지막 설법 중에 자등명, 법등명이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 말은 스스로 부처임을 깨달아 진리의 등불을 밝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다섯 가지 번뇌가 세상을 더럽히는 진흙 같은 세상이지만 이미 모든 만물은 부처의 성품을 갖췄으니 깨어있는 눈으로 바로 보고 무명의 어둠을 떨쳐내야 할 것입니다. 내가 있어 이웃이 있고 이웃이 있어 나와 세상이 있는 것이니 저마다의 옷섬에 숨겨진 보배의 구슬을 꺼내 쓰면 삼독의 번뇌의 망상은 저절로 사라질 것입니다.
원덕사 해영대암 큰 스님의 봉축법화가 있겠습니다.
허리를 펴시고 고개를 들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부처님 때문에 부처님의 가르침과 제가 드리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경청을 해주십시오. 자, 입정해 드리겠습니다.
일기예보상으로는 오늘 날씨가 흐리다고 했는데 우리 원덕사는 따뜻한 봄의 햇살이 여러분들 머리 위에 찬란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그동안에 코로나19 때문에 은둔 생활에 가깝도록 통제를 받고 이렇게 생활하시다가 이제 다 풀려나셔가지고 이제 새로운 또 봄을 맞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봄을 맞는 법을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봄이 뭡니까? 꽃이 어우러지게 피고 산천초목의 모든 새싹들이, 새로운 생명들이, 또 모든 만 중생들이, 만물들이 다시 태어나고 이렇게 소생을 하는 그런 계절입니다. 특히 이렇게 법을 전하는 저 자신도 새로운 봄을 맞이한 겁니다. 여러분, 봄이 저절로 옵니까? 봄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왜 여러분들이 봄이라고 합니까? 봄이 뭔지 아세요? 꽃이 피고 만물이 소생하고 태어나고 하니까 봄이죠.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들의 봄은 여러분들의 삶이 이 사바세계, 이 사바세계에서 이 사바세계라는 뜻이 뭘까요? 산스크리트어로 또 저쪽에 아라비아어로도 사바세계라는 것이 불타는 돼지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고통의 땅, 힘든 곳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그 사바세계에서 살아가는 방법이 뭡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봄을 만들어야 돼요. 여러분 스스로가. 봄을 만들어서 봄이 오게끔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봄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봄은 뭡니까? 행복이죠. 방금 내가 사바세계 고통의 땅 이리 말했죠. 바로 그 불타는 대지를 바로 밝혀주고 그 속에서 우리가 구원 구제를 받고 바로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등을 단 거예요. 예, 과거에는 연등을 다 3개월 전부터 손으로 비벼 꼬아서 만들었죠. 우리 스님들부터 불자들이 모여가지고 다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연등이라는 뜻을 여러분들이 잘 모르고 계셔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연등은 여러분들 연꽃 모양으로 만든 등을 단다고 해서 연등이라고 그러죠. 대답하세요. 그렇죠? 뭐 잘못된 거예요. 그게 아니고 연등은 부처님 당시부터, 부처님 당시에 무슨 연꽃등이 있었어요? 그때는 심지에다가 접시에다가 저 야생 들기름 부숴갖고 불 켜고, 그때 이제 연등보살이 수기를 받고 이러는 부처님 당시에 그런 일들이 있었죠. 그런데 등이라는 것은 연꽃 연자 연등이 아니고, 우리가 오늘 밝힌 연등은 바로 불꽃 연자 연등입니다. 이 불타는 대지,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바로 행복을 찾아가는 길을 안내하고 도와주고 하기 위해서, 세상을 밝혀주기 위해서 촛불도 켜고 향도 켜고 오늘 육법공양도 다 올린 것입니다. 어떤 모양의 등을 불을 밝히든 다 연등입니다. 바로 불로 태워버리는 것이고, 막아주고 행악을 막고 행복을 추구하고 바로 어둠을 밝혀서 극락세계에 이르도록 하는 불국토가 바로 그 고통의 대지를 바로 행복의 대지로 바꾸는 것을 불국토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이 원덕사의 불국토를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즉 수행이다.
왜 수행일까요? 태어나서 죽어서 죽은 뒤에도 끝없이 행복해지려고 잘 살려고 노력하는 것 자체가 수행. 그런데 그것을 잘 사는 방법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잘한 수행이고 잘못된 수행이죠. 열반에 들고 우리가 해탈하는 것 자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행을 했느냐, 수행을 했느냐, 이것이 곧 해탈과 열반에 또 부처되는 길에 어떻게 행복을 바로 거기에 바로 그 잣대나 다름없어요. 어떻게 했느냐, 거기에 달렸어. 그러니까 수행이 곧 인생이에요. 그 수행하는 방법이 뭐냐? 사람에게 보시하고 베풀고 도와주고 사람 입자 갖고 이렇게 설명들 많이 하죠. 스님들도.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만 모든 그 수행에 바로 우리 중생들이 해야 될 잘 사는 방법은 잘 사귀는 겁니다. 여러분들 남녀간에 잘 사귀어야 행복하죠. 그 사귀는 거예요. 지금 옆 사람들하고 악수 한번 해보세요. 모르는 사람들하고 악수 한번 해보시라고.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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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성불하세요. 성불하세요. 잘 사귀는 거예요. 그 잘 사귄다는 의원이 뭐냐면은 잘 삭힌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된장도 간장도 장아찌도 뭐든지 3개월, 일주일, 100일 부처님 가르치신 대로 그 기간이 되어야 잘 삭죠. 모든 만물과 잘 사귀도록. 지금 사람들 소통을 잘해야 된다, 뭘 잘해야 된다 떠들어 제끼죠. 바로 그 말에 그 씨가 잘 삭혀야 된다는 게, 잘 사귀세요. 우리 잘 사귀어봅시다. 정말로 따뜻한 봄날을 여러분들과 함께 맞이할 수 있도록 합시다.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석가모니불을 외치면서 벗어나 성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백동산 치유
여기다가 이러면 안 돼. 알죠?
백동산.